네, 얘기했던 거에 대해서도 저도 많이 동의를 하고요. 일단 저는 그래도 어떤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재밌고,
오.
이런 모던한 그런 느낌들을 엣지 있게 잘 표현해 줄 수 있는 어떤 작은 포인트들이다. 그게 이제 옷걸이도 있고, 그리고 삼각형이라는 포인트, 그리고 클립, 그런 메탈릭한 소재가 스타일링은 좋은 스타일링들을 많이 제안을 해줘서 그건 되게 좋았어요. 근데 그런 부분들에 엣지를 충분히 줄 수 있는 요소들을 잘 잡았다.
그거 잡는 게 사실 브랜드의 거의 단데.
음. 근데 이제 거기에서 조금 더 다듬어지고 완성도 있게 올릴 수 있는 방법들과 표현 방법들을 고민해보면 훨씬 더 고급스럽게, 그리고 브랜드의 그런 정체성처럼 모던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아이템 위주로 이제 조별 과제고 조별 팀워크를 하다 보니까 아이템 위주로 해서 내 할당 분량을 보여주는 어떤 그 유닛 아이템 위주로 이제 배열을 했다고 한다면, 이 브랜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임 대표가 얘기했듯이 어떤 스타일링 그리고 실루엣, 그런 게 가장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착장 위주로의 느낌으로 어떻게 스타일링을 할 것인가를 제안해 주는 게 제일 좀 잘 매치되는 그런 showing 방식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유니트 위주의 그런 showing 방법보다는 실루엣과 그다음에 스타일링을, 그리고 거기에다가 어떻게 엣지를 줄 것인지, 어떤 시그니처 포인트들을 접목을 할 것인지, 그것들을 먼저 잡고, 또 두 번째는 필수적으로 컬러가 좀 확장돼야 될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블랙 위주의 다크한 톤의 그런 배열이다 보니까 아까 초반에 보여줬던 그런 컬러들, 채도가 다른 어떤 브릿지 컬러라든지 엣지 컬러들을 잘 믹스해서 스타일링이 좀 더 블랙 위주의 방식보다는 좀 더 여러 가지로 폭넓게 확장될 수 있는 스타일링으로 보여주는 것이 훨씬 더 이 브랜드와는 잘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보여주는 방식, 프레젠테이션의 방식을 좀 더 재구성해서 말 그대로 정말 모던을 표방한 모던한 프레젠테이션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. 그래서 그 세 가지 정도만 잘 재구성되고 정리가 되면 아주 현실적이고 상업적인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 런칭이 될 것 같습니다.